여기는 위례 창곡동입니다. 창곡동 냇가를 지나고 있는데요. 공기가 굉장히 상쾌하고 정말 아름다운 도시네요, 여기가. 공기 좋고 경치 좋고, 그래서 여기 한번 오늘 걸어봅니다. 오늘도 위례 창곡동 창곡천을 걸어봅니다. 물이 맑으니 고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고기 보이시죠? 고기가 정말 많아요. 요것은 찔레꽃 열매입니다. 예쁘죠? 아름다운 도시 위례 신도시네요.
지금 이곳 지점으로 해서 이쪽에 왼쪽은 성남이고요. 이쪽에 오른쪽은 하남입니다. 하남시. 여기는 하남시고요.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그곳은 서울시입니다. 여기서 해바라기도 만났습니다. 가을이라고 코스모스가 그 오른쪽에 들꽃도 보이고요. 이렇게 벌도 날아옵니다. 그 왼쪽에 맑은 물소리가 들리고요. 이쪽 창곡동, 왼쪽에 창곡동, 이쪽 그 맑은 물이 보이네요. 정말 공기 상쾌합니다.